예, 안녕하세요. 아이스크림 선배입니다. 오늘은 그 백종원의 스트리트푸드에서 나온 족발국수를 리뷰해볼 건데요. 여기가 어딘가 봤더니 바로 우리 집 옆이더라고요. 일단 가게 문 앞에서부터 그냥 족발을 무자비하게 잘라놓은 걸 보여줘요. 약간 사장님이 여기서부터 기선제압을 하고 들어가시고 고기에 국물 따르고 그냥 툭 넣고 갑니다. 자, 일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일단 안에가 뭔진 모르겠는데 많이 있어요. 뭐가 많이 있죠. 또 면도 있더라고요. 자, 쿰척. 아우, 면이 잔치국수 면이고 이 국물이 그 사골 국물이더라고요. 자, 이것도 굼척. 어우, 맛있더라고요. 이 족발에 돼지 냄새가 하나도 안 나고 제 피부처럼 탱탱하고 쫄깃하고 아주 그냥 고소하더라고요. 백종원님이었으면 아마 이야, 이거 맛있다, 사장님 여기다 뭐 넣었어요? 조보아씨 한번 내려와봐요 라고 할 딱 그런 맛이더라고요. 또 간장이 있길래 간장 넣었더니 이게 약간 매콤 간장이어서 그런지 좀 매콤하면서도 간이 좀 더 살아나더라고요. 이게 약간 젓가락으로 먹는 것보다 숟가락으로 먹는 게 뭔가 야만적이고 기분이 좋더라고요. 족발국수 이거는 진짜 먹어볼만 하더라고요. 맛있어요, 맛있어요. 가게 내부는 우리는 약간 음식에만 신경 쓸 거야 라는 느낌이고 사천 원입니다. 근데 양이 아쉽다.